M-VAVE 탱크-G 기타 멀티 이펙트 페달은 정말 혁신적인 제품입니다. 36개의 프리셋과 9개의 프리앰프 슬롯, 8개의 IR 캡 슬롯이 제공되어 다양한 사운드를 완벽하게 구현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변조, 지연, 리버브 효과가 조화를 이루어 독창적인 음색을 만들어냅니다. 충전식 디자인 덕분에 이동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직관적인 조작으로 모든 레벨의 기타리스트에게 적합합니다. 이 제품은 소중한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들어줄 최고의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. 음악적 가능성을 한층 넓혀주는 M-VAVE 탱크 G를 추천합니다. Yuimer의 기타 및 베이스용 탱크는 진정한 음악 애호가들을 위한 필수 아이템입니다. 이 멀티 이펙트 페달은 다양한 사운드를 한 손에 쥐고 싶어하는 뮤지션들에게 완벽한 선택이죠. 고객들은 특히 탱크 G와 탱크 B의 유연한 조작성과 뛰어난 음질에 감탄하며 라이브 공연에서의 신뢰성 또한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. 간편하게 다양한 효과를 적용할 수 있어 창의적인 플레이를 가능하게 하며 같은 공장에서 생산된 만큼 품질도 믿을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음악 여정에 이 혁신적인 장비를 추가해보세요. M-VAVE의 기타 베이스 이펙트 페달은 진정한 음악 애호가를 위한 필수 아이템입니다. 다양한 모델이 제공되어 각각의 특색이 뚜렷해 다양한 사운드를 실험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블랙박스와 탱크 G는 깊이 있는 톤을 만들어 주어 연주 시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. IRbox와 미니 유니버스는 더욱 풍부한 음향 경험을 선사하며 창의적인 사운드 디자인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이 페달의 직관적인 조작성과 뛰어난 내구성에 감명을 받았으며 그 결과 공연 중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만족감을 느끼고 있습니다. M-VAVE 제품은 혁신적이며 음악적 표현의 폭을 넓혀주는 도구로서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이제 여러분의 음악 여정에 이 훌륭한 동반자를 추가해보세요.